우리 마음속에는 아름다움을 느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느끼는 마음은 어디에서 왔을까? 우리 속에 아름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아름다움과 공감되는 것을 우리는 아름답다라고 느끼고, 그 아름다움과 공감되지 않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라고 우리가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이 아름다움은 또 어디서 왔을까? 생각해 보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아름다움을 넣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아름다움을 주셔서 우리 속에 아름다움이 있고, 그리고 그 아름다움으로 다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속에 있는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속에 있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우리 속에 있는 아름다움, 서로가 가진 다른 아름다움도 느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진 아름다움, 우리가 느끼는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의 수준이 한 단계 높아지는 정말 아름다운 분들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아름다움에 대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아름다움의 안목을 키우시라는 겁니다. 아름다움의 안목을 가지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뒷모습이 아름다운 신앙인입니다. 본래 이 말씀을 이제 예전부터 생각하고 또 묵상해 오면서 원래 제목을 이렇게 정했었습니다. 뒤태가 아름다운 신앙인. 그런데 말씀의 제목에 뒤태라는 말을 쓰려고 하니까 몇 분이 목사님, 그 말은 별로 설교 제목에는 어울리는 말 같지 않습니다. 별로 거룩한 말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그래서 어떻게 이것을 다른 말로 바꿀까 고민하면서 뒷모습이 아름다운 신앙인이라는 제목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또 설교를 준비하면서 뒤태라는 말이 여전히 떠오릅니다. 왜냐하면 뒷모습은 그냥 좋든지 나쁘든지 뒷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뒤태라는 것은 매력적인 것이 그 속에 포함되어져 있어서 그 매력적인 것, 그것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여전히 그 말이 제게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끌리는 말이 되었습니다. 아름다움을 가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육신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꾸는 사람들이 하는 말 가운데 하나가 이것입니다. 뒤태 미인이 진짜 미인이다. 우리가 보통 앞을 많이 신경을 씁니다. 앞태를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그런데 이 앞태는 우리가 보통 웬만하면 다 신경을 쓰지만 이 뒷모습, 뒤태는 신경을 쓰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앞보다 더 신경을 쓰고 더 노력을 해서 가꾸어진 이 뒷모습을 가진 사람, 아름다운 뒷모습을 가진 사람이 진짜 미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 육신에서 진짜 아름다운 것은 앞모습보다 오히려 열심히 가꾸고 또 열심히 노력한 뒷모습에서 나온다. 이 말을 듣고 우리들 영혼의 일, 우리들 신앙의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들 영혼과 우리들 신앙의 일도 굳이 구분하자면 앞모습이 있을 것이고 또 뒷모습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아도 우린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앞모습과 뒷모습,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가실 때의 모습, 사람들에게 직접 보이실 때의 모습이 앞모습이라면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신 후에 사람들에게 남겨진 것, 사람들에게 이제 자취로서 남아있는 것, 이것을 뒷모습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앞모습과 뒷모습에 대한 반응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앞모습을 보고 보이시고 사실 때 사실 예수님 앞에 열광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힘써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기까지 핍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앞모습, 그에 대한 사람들의 판단은 사실 갈렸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신 후에 예수님이 남기신 것, 예수님의 뒷모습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앞모습을 보던 사람들의 생각은 갈렸지만 예수님의 뒷모습을 보는 사람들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아름답다라고 여기고 성인이라고 여기고 그분이 남기신 그 뒷모습과 자취가 정말 좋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앞모습보다 예수님의 뒷모습이 사실 더 우리가 생각할 때 아름답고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정말 생각하고 느껴야 될 부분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우리는 주기도문에 대하여서 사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우리가 예배 가운데 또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 주기도문의 첫 번째 부분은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제일 가는 제일 첫 번째 관심사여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 기도문을 통하여 일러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만드시지만 그 하나님의 영광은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보여지냐면 바로 나를 통하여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습을 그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가령 사람들이 흔히 하나님과 제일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목사가 좋게 살면 하나님이 좋다라고 여기고요, 못되게 살면 하나님이 못되다고 여깁니다. 목사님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 장로님이나 아니면 권사님이나 집사님이나 또는 우리가 교회의 성도라고 부르는 우리 교우들이 세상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어디에서나 좋게 살면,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인데, 저 사람이 좋게 살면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좋은 분이라고 여기고, 그 사람이 좋지 못하게 살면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 별로 좋지 않은 분이라고 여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나를 통하여서 세상에 보여지고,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살 때 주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주님을 우리의 본이요 우리의 모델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살면서 사실 우리는 어떤 모델, 나의 삶의 모델과 같은 사람을 정하고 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체의 아름다움을 가꾸는 사람은 내가 이 사람같이 돼야지라고 생각하는 모델이 있고요. 또 우리가 다른 아름다움을 가꾸는 사람들도 이 사람같이 돼야지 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우리 찬양대에서도 소프라노 파트에서 제일 아름답게 찬양을 하는 우리 권사님이 계시면 다른 권사님 집사님들은 나도 저 권사님 같이 찬양해 보아야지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살면서 모델이 있고 따라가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분은 누구입니까?
살면서 가끔 바뀝니다. 살면서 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 종국의 모델은 제일 끝에 우리가 제일 마지막까지 따라가야 할 본은 바로 예수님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아주 유명한 신앙의 질문입니다. 그리고 유명한 신앙 서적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또한 예수 믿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상황 가운데, 우리의 처지 가운데 순간순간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이런 힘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나의 괴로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때로는 나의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런데 이 질문을 던지면서 이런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이 질문은 그와 같은 상황에 예수님께서 남기신 자취를 찾아내고 알아가는 것. 사람과의 갈등의 상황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는 예수님이 그런 상황에 무엇을 남기셨는지 우리가 찾는 것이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괴로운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은 그 상황에서 예수님이 남기신 흔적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이 그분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아름다움을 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들에게 남기신 아름다운 자취를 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신앙의 안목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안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그 아름다운 삶의 흔적을 찾아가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 아름다움을 깨닫는 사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보고 읽을 때 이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로 주님과 소통할 때 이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자취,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남기신 그 뒷모습, 그 아름다움을 보는 분들, 그 아름다움을 깨닫는 안목을 기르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아름다움을 보는 안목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남기신 뒷모습을 통하여서 그 아름다움을 보는 안목을 가지시는, 그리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움을 내 속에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름다움의 안목을 키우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그것은 조금 전에 나눈 것처럼 예수님의 뒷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남기신 뒷모습, 예수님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보았으면, 아름다움의 안목을 키웠으면 그 아름다움을 내 속에 가져야 하는데, 다른 말로 바꾸면 이겁니다. 우리의 뒷모습을 아름답게 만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예수님의 뒷모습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참으신 뒷모습을 우리들에게 남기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다 내어 놓으시기까지 모든 것을 사랑 가운데 참으셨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남기신 뒷모습의 첫 번째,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본을 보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내어놓으시기까지 고난을 참으신 그 모습이 저 초월한 성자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은 구름 가운데 계시고 뒤에 후광이 번쩍번쩍 하시고 우리와는 다르게 천사가 호위하는 전혀 차원이 다르고 격이 다른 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하실 수 있었겠지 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배고프시고 우리와 똑같이 피곤하시고 우리와 똑같이 때로는 아픔을 느끼시고 또 우리와 똑같이 때로는 분노하시기도 하시고 화도 느끼시기도 하면서 우리들에게 본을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이신 본은 초월하신 분, 우리와 격이 전혀 다른 분으로서 또 영적인 존재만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보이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지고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이 땅에 사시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육신 가운데 사시면서 그와 같은 삶을 사신 걸 친히 보여주심으로 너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고, 때로 우리들도 편차가 있어서 또 우리들도 상황에 따라 왔다 갔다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할 만할 때 예수님께서 주신 마지막 약속, 약속, 내가 보혜사를 너희를 돕는 영을 너희 속에 주어서 너희로 힘을 내게 하고 너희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라는 그 도우심의 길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본이 되어 주셨고, 때로 내가 모자라서 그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지 못할 때라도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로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우리들에게 선언합니다. 아름다움의 안목이 생기면 아름다움의 소망이 생깁니다. 우리 관현악을 연주하는 우리 찬양대원이 있는데, 악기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던 조금 하다 보면 아름다운 내가 연주하는 이 악기의 아름다운 소리와 아름다운 연주자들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그 악기의 소리 그리고 아름다운 연주자의 모습을 나도 따라가고 싶은 소망이 그 다음에 생기게 됩니다. 음악뿐만이 아닙니다. 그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운 그림을 자꾸 보게 되면요, 나도 그 그림 한번 그려보고 싶은 소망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교회 사진 동호회가 있는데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운 사진을 자꾸 보면요, 나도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전문적인 장비가 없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휴대전화로라도 사진을 자꾸 찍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내 속의 아름다움을 채워가게 됩니다. 아름다운 연주와 아름다운 음악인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내가 연습하여서 내 속에 그 아름다움을 채워가게 되고, 아름다운 그림을 보고 나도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라는 소망이 생기면 자꾸 나도 그려보면서 그 아름다움에 가까이 한 발 더 나아가게 되고, 아름다운 사진을 보면 나도 사진을 한 컷, 두 컷 찍어가면서 그 아름다운 사진에 한 걸음, 두 걸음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 내 속에 그 아름다움을 채워가는 사람이 되어 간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지신 아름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채울 아름다움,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열어주신 삶의 가능성을 본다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남기신 그 예수님의 자취, 예수님의 뒷모습, 예수님의 그 매력적인 뒤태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배우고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다면 우리도 그 아름다움의 소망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하고 그 아름다움을 우리 속에 채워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나에게는 어떤 뒷모습이 있습니까? 한번 뒤를 돌아보십시오.
내 뒷모습 안 보입니다. 내 뒷모습을 보려면 거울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한 두 개 정도 도움을 받아야 간신히 내 뒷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거울을 보고 다른 것을 보면 앞모습만 봅니다. 앞모습 열심히 꾸밉니다. 그런데 뒷모습도 꾸며야 아름다워지지, 만들어가야 아름다워지지, 그냥 내버려 두면 아름다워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뒷모습도 우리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앞모습을 만드는 것 같이 뒷모습도 우리가 노력하여 만들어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삶, 남기신 예수님의 자취, 예수님의 뒷모습도 저절로 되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정말 열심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이 땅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 삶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삶의 뒷모습이 아름답게 우리들에게 남겨졌습니다. 우리의 뒷모습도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열심히 힘써야만 아름답게 생기고 남겨진다라는 겁니다. 육체의 뒷모습도 육체의 뒷부분의 근육이나 아니면 우리의 뒷머리나 아니면 옷의 뒤태도 우리가 노력하고 신경을 써야 아름답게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뒷모습, 신앙의 뒷모습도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뒷모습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하여 노력할 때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남기고 싶은 신앙의 뒷모습, 여러분이 닮고 싶은 예수님의 본은 과연 무엇입니까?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여러 뒷모습, 여러 본을 우리들에게 남기셨습니다. 용서의 본을 남기셨습니다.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인을 용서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용서의 뒷모습, 용서의 본을 남기셨습니다. 화합의 본, 화합의 뒷모습도 남기셨습니다. 서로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다고 경쟁하고 또 싸우는 제자들을 사랑으로 하나 되라고 묶어주셨고 권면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모습도 보이셨습니다. 수가성 우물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미워하는 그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을 품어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기적의 뒷모습도 남기셨습니다. 가시는 곳마다 병도 치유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폭풍우를 잠잠케 하는 기적의 모습도 우리에게 본으로 남기셨고, 때로는 정말로 생각하지 못했던 깊은 말씀의 깨우치심, 지혜의 본모습, 지혜의 뒷모습, 지혜의 본도 우리들에게 남기셨더라는 것. 여러분은 어떠한 이 예수님의 본을 본받아서 어떠한 뒷모습을 남기고 싶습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따라서 용서의 뒷모습, 화합의 뒷모습, 사랑의 뒷모습, 때로는 기적과 지혜의 뒷모습을 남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하지 않고 그냥 걸어가면 우리의 뒷모습은 그렇게 아름답게 남겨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어제 나는 어떤 뒷모습을 남겼습니까? 내가 있던 곳에, 내가 있던 곳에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화합하는 뒷모습을 남겼습니까? 아니면 내가 있던 곳에 오히려 더 반목하고 서로 싸우고 서로 목소리를 높이는 뒷모습을 남겼습니까? 아니, 좀 더 쉽게 이야기해서 내가 어제 살았던 나의 모습을 보고 그 뒷모습을 본 다른 사람들이 아, 저 모습 좋다, 괜찮다 라는 뒷모습을 남겼습니까? 아니면 아, 저건 아닌데, 저건 아니야, 나빠, 이런 뒷모습을 남기셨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어떤 뒷모습을 남기면서 가고 계십니까? 좋은 뒷모습을 남기면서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별로 좋지 않은 뒷모습을 남기면서 가고 계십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뒷모습을 위하여서 노력하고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육체의 뒷모습, 육체의 뒤태도 매력적이고 아름답게 만들려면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의 뒷모습, 우리의 신앙의 뒤태가 아름다우려면 우리는 더 열심히, 더 강하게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신앙 안에서 노력해야 내가 지나간 곳에 아름다운 신앙의 뒷모습을 남기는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되었으면 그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라는 나의 모델을 보고 예수님의 본을 보고 나도 예수님처럼 이런 뒷모습을 남겨야지 소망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소망이 내 속에 있으면 그 소망을 하나 둘씩 이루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하나 둘씩 한 걸음 두 걸음 더 나아가면서 그 뒷모습을 남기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나간 자리가 사람들이 볼 때 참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예수님의 사랑, 여러분이 지나간 자리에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좋은 일들이 나타나는 신앙의 사람, 그러한 예수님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